오래간만에 돌아온 경찰 모드 범죄자 새끼들 싸그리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출근을 해야지, 출근을. 아, 잠깐만. 이런 조만한 경찰서 말고 난 여기로 갈 거야. 난 처음부터 발령을 그런 대로 난 게 아니야. 경찰이니까 하이바 안 써도 됩니다. 내가 범인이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꼽으면 경찰 하든지. 여기 공권력이 왕인 거 몰라? 씨발. 어떤 개새끼야! 아니, 경찰을 건드려 지금. 아, 나 이 새끼들 이거 누가 저기다가 신호등을 놔둬가지고 이씨. 아, 나 쪽팔리게 이거. <laughs> 아, 이거 쪽팔리구만. 아. 자, 경찰서 왔네. 뭔 소리야?
Should go to the Dungeon Crawler. All the celebs go there.
아, 뭔 소리야? 뭔 비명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린 것 같은데? 수고가 많으십니다. 야, 이 새끼야, 똑바로 대답 안 해? 이 새끼가 말이야, 지금 경찰서까지 와가지고 지금 발뺌을 해. 넌 조금 이따 보자. 너 옷 좀 갈아입고. 여기 아니야? 옷 갈아입는데 어디야? 야, 나 왜 못 들어가냐? 아, 야, 나 여기 경찰이야! 아, 잠깐만, 잠깐, 뭔가 좀 잘못됐는데. 아, 내가 근무지를 착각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근무지를 좀 착각했네요. 아, 그래, 여기 맞잖아. 드디어 경찰이 되었도다. 아하, 참그. 뭐 이렇게 눌러가지고 police radio. 이제 call 받는 거지, call. Call 한번 받아볼까?
Units reporting a criminal resisting arrest in Rockford Hills.
아, 갑니다, 갑니다. 지금 저기 범죄자 지금 찾는 건가 본데.
Dispatch, perp in sight.
아하,
I see the perp. We're in pursuit.
야야야, 진짜 고속도로로 지금 도망치고 있는데? 야, 잡을 수 있는 거 맞나 이거? 아, 야, 용의자 놓쳤다. 아, 어떻게 할 거야?
I need info here, dispatch. Where'd he go?
어, 찾았다! 야, 이 새끼!
멈춰, 멈춰! Stop it, stop it! 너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너 일로 와. 너 내려! 내려, 이 새끼야!
Police, let's see some hands up!
내려! 이 새끼야, 도망치려고, 씨.
LSPD, stand down!
내가 잡았습니다. 내가 잡았습니다!
Yeah, Ready.
꺼지십시오!
They're not going anywhere.
아, 이 새끼 도망치려고 한 거 죄 추가다.
Stop what you're doing right now!
새끼가 덜한다. 야! 너 앉아봐. 너 잠깐 일로 와봐. 너 왜 도망갈라 그랬어? 일단 취조실 들어가기 전에 나한테 좀 혼 좀 나야 될 것 같아. 아, 몸수색, 몸수색. 몸수색 했는데 옷이랑 아이템 found. 아, face mask? 어? 야, 마스크란 얘기는 이 새끼 이거 뭔가 좀 복면을 쓰겠다는 얘긴데. 야, 너 꿇어. 꿇어, 이 새끼야. 너 왜 그랬어? 너 왜 이상한 거 가지고 있어? 너 뭐야? 뭐야, 이 새끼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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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너 이 새끼. 어? 내가 이거 한 번만 봐주는 거야. 다음에 나한테 걸리면 얄짤 없어. 일어나. 어?
Oh, shit.
그래. 여기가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니니까 하던 일 하시고 저 이거 좀 경찰에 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됐나? 내려, 이 새끼야. 내려. 내려, 이 새끼야. 뭘 그걸. 이리와. 자, 끌고 가자. 너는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으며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그러다간 뒤집니다. 알겠습니까?
I can't imagine hating my job anymore.
아, 뭐야, 왜 여길 들어왔어, 왜? 범인은?
Good to see you.
내 범인.
What's up?
아, 씨벌.
아, 여기가 아니네. 아, 여기 차고였네. 아, 나 이거 내 임무 좆됐다. 그러면 어쩔 수 없다. 내 실적을 위해서. 야,
LSPD, freeze!
내 실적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 들어가! 새끼가 이거. 너 왜 얼굴이 그따구야? 왜 얼굴이 그따구야 이 새끼야. 들어와. 잠깐만, 너 들어가서.
Fuck they know about black.
아, 얘네들은 어디다가 데려다 대야 되나? 들어가. 그래. 그지?
In Northern Strawberry.
아, 보내줬네. <laughs> 수고 많다. 다음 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Citizens report a possible 503 in Vespucci Canals.
아, 또 이거 뭐야 이것도. 야, 강력범죄 없어? 강력범죄? 지원 갑니다, 지원 갑니다. 야, 1분 안에 가야 돼? 아, 좀 빡센데? 아, 여기 또 저기 그, 야! 이 새끼 봐라! 그걸 훔쳐서 달아. 움직이면 쏜다, 움직이면 쏜다! 움직이면 쏜다! 내가 마지막 경고 주는 거야!
Police, hands up now!
손 들어, 손 들어, 이 개새끼야!
You piece of crap.
이 새끼가 이거 강도를, 안 그래도 저기 못 살아가지고 지금 하루살이 하는데. 잠깐만. 이 새끼 몸 좀 수색할게요. Face ID. 원래 피스톨. 야! 피스톨? 너 진짜 이 새끼 안 되겠구나. 어? 아니 이 새끼 이거 진짜로 이거 피스톨을 가지고 있어? 불법 무기 소지 제가 똑똑하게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는 좀 중범죄야. 지금 강도짓을 했기 때문에 특별 처분이 있어야 돼. 자네는 즉결 처분 대상이기 때문에 경찰서로 가지 않습니다. 예, 경찰서로 가지 않고 들어가, 들어가. 불법 소지 및 강도로 즉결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온다 실시. 나온다 실시. 이 새끼 봐라. 나와 이 새끼야. 자네는 중범죄를 일으켰기 때문에, 자네는 <laughs> 범죄자이기 때문에. 자, 죄수 352번.
You moron.
마지막 할 말 있나? 마지막 할 말 있냐고 물었다. 새끼 깨끗하구만. 어? 총을 못 쏘게 돼 있네?
What the hell?
왜 총이 안 쏴지지? 발차기도 안 되네?
You idiot.
어?
Son of a bitch!
처분 완료.
Officers report a suspect resisting arrest in Pillbox Hill.
나가보자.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아, 이번엔 어떤 일이지?
Suspect is on foot, dispatch. We're in pursuit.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이렇게 가려면 지름길로 갈 수밖에 없어. 여기다, 여기다. 저 멈춰라. 저 LSPD 왔습니다.
Dispatch, we got eyes on the target. Moving to engage.
이걸 안 멈춰?
For Christ's sake!
잠깐만, 잠깐만.
이걸 안 멈추는 건 말이 안 되지. 선배님들! 아, 선배님 그렇게 쿵 떠가지고 그 여경이야? 아이 개새끼들 그냥 내가 믿은 내가 잘못이다. 뭐 여경이 왔어. 아이씨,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 아, 이 차를.
Oh, God! On the floor, punk!
야씨. 아, 나. 야씨. 더 이상 총 맞으면 진짜 죽어.
Don't you move!
아, 선배님 좀 비켜주시면. 야, 빨리 가서 박든지 해, 이 새끼야. 왜 여기서 뭐해, 이 새끼.
Excuse yourself right now!
아, 저 병신 같은 거 저거.
You are going down!
어.
Where now, LSPD!
선배 잘했어요. 선배 잘하셨습니다. 어, 뭐야.
It hurt you more than me.
야야야야야, 그거 갈기면 어떻게 임마.
I don't... Police! Hands up now!
내려 내려 내려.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와.
Get your turtle ass out the way!
테이저건 잘했어, 테이저건 잘했어. 아, 근데 제가 했는데. 야야야, 야, 이렇게 해도, 야, 범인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무리 새끼야 이거 그래도 말이야. 아니, 대가리를 그렇게 그만해 자네도. 예? 자네도 그만해 이제. 자, 어이, 야, 이거 뭐 뭐야 이 새끼 수갑 안 묶었어?
Damn!
야, 이 새끼야, 수갑을 묶어야 될 거 아니야. 폰만 잡을 줄 알지 이 새끼가 이거. 씨. 선배 데리고 가시죠. 어.
That shit's bumping!
야, 뭐 놀러 왔어? 지금 내 말 귀뚱으로도 안 듣네? 어? 선배님! 그거 제 자리입니다, 선배님!
Jesus! Oh, get in the damn car!
예.
I don't get fucked with!
<laughs> 세 명이 호의에 가네. 좋았다.
바로 옆에. 아니, 그 감옥까지 끌고 가는 거 좀 보고 싶은데 그거 안 되려나?
You look like you've been working out.
감옥 안전하게 데려가시죠. 야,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선배님, 이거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Citizens report a possible 211 at Vinewood 24/7 Market.
Jesus!
왜 안 잡아 이거?
Respond code 3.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서 그런가 봐. 그거 알아서 잘 해줘요. 나 잠깐만, 나 지금, 야, 나 컴퓨터 써야 되는데? 응. 나 컴퓨터 써야 돼.
Officers report 417 near
Hey, what's up, my dude?
Smith Rec Center.
야, 신원 조사해봐. 와, 엄마, 아줌마네. 야, 92년생이야? 아.
Car on fire.
얘 하우스 찾았나 보다. 집 가자. 야, 92년생이 무슨 뭐 40살처럼 생겼어? 집 어디야? 이 새끼 존나 못사네. 판자촌 사네 이 새끼. 여긴가? 뭐가 있을지 몰라. 항상 권총을 찾아야 돼. 뭘 찾으라는 거지? 어? 아줌마! 아, 나 이 새끼, 야, 이 새끼 봐라. 야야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찾다, 찾다, 찾다.
There are actually cutlery caddies in the kitchen department.
새끼가
Police! Hands up now!
뭐야, 남자였어? 너 왜 도망갔어, 이 새끼야? 어? 너 왜 도망갔어?
기다려봐. 후. 야야, 몸수색 좀 해보자. 이 새끼가 이어폰을 꼽아? 와,
It's not radically correct.
너는 안 되겠다.
Me having a navel tattoo isn't ironic.
이 새끼는 여러분 너무 거만합니다. 너 일단 몸수색 수색해봐.
Ironic is if you're watching a film and you know something the people in the film don't.
아, 뭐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Anyway, I've got to go.
하지만 싸가지가 없기 때문에 얘도 즉결 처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Banjo class. Coolio, don't go changing.
싸가지가 너무 없어 이 새끼. 무단횡단을 왜 해 이 새끼야. 무단횡단을. 경찰 보고 있는데 이씨. 아니 경찰서로 데리고 가라는 얘긴가? 아씨. 아, 데리고 가야 되나? 아 그래, 뭐 그래도 너무 내 마음대로 하는 것보다는 데리고 가자. 여기 경찰서도 참 오래간만이긴 하네. 감옥 여기 있어? 감옥 어디? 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야, 이 새끼 내려. 이어폰 빼라고 했지? 새끼가 지금 뭐 놀러 왔나? 어? 놀러 왔어? 자, 가자. 내 첫 감옥 상대다. 뭐야, 여기 아니야? 어, 감옥 좀 들어가 보자. 아, 이렇게 놓으면 끝인가 봐 그냥. 난 이제 차 타고. 어씨. 아, 그래도 뭐, 아.
야, 나도 좀 쉬자. 아니, 너무 저기 그 일만 하고 다녔어. 나도 좀 쉬어줘야지. 저 퇴근 좀 할게요. 잠깐만. 옷 벗고 퇴근해야 될 거 아니야. 저 퇴근 좀 하겠습니다. 예. 범죄자를 너무 많이 잡았어. 이 정도면. 내일 봐요. 아. 야!
Would not believe how many celebrities live here.
퇴근했으니까 클럽 가서 빵댕이나 흔들어야겠다. 아, 저기.
Come on in. Have fun.
아, 수고하세요.
Gotta get me some kush after ride tripping on these fools.
Yo, what's up?
일단 술부터 좀 한 잔 빨고.
I know he ain't because he love me.
뭐야? 바텐더 어디 갔어?
What's going on, man? I caught my girl fucking my homeboy Santos.
아, 씨발 또 얘는 이 여자애들 안 나오나
I ain't mad though.
I'm cool with all the G's.
보네.
Hell yeah.
여자애들 안, 아, 기분 잡쳤네, 이씨. 가자, 가자, 가자. 뭐하러 와, 여기를. 여자도 없는데.
Too.
Word.
You acting like a real sellout. My bad.
아, 경찰 단속 뜬 줄 아나 보다. 잠깐만.
Poodles are agents of Satan.
아니, 그럼 얘는 집도 없단 말이야. 오, 신경 좀 썼는데. 야, 아, 들어가 볼까?
Learn some manners.
우리 아파트먼트. 야! 아유, 이 정도면 성공했지. 어? 성공했어. 야, 와인 한 잔 먹자. 와인 먹을 수 있지? 아, 끝났을 땐 와인 먹어줘야지. 쭉 드릴게, 쭉. 고생했으니까 한 잔 더 먹어. 이게 직장인의 삶이지. 안 그래요? 몸 건강 생각해서 또 이거 그린 주스 하나 먹고. 아유.
됐어. 몸 건강해진 게 야, 느껴진다, 느껴져. 응? 잠깐만. 이거 뭐야? 야, 공사 현장 view야? 이 새끼 일 잘하고 있냐? 이 개새끼들 한 명도 없네. 대낮인데. 저 새끼는 진짜 내가 조질 거야, 저거. 안 되겠다. 가자. 아, 근데 이게 잠 좀 자러 갈게요. 쉬러 왔으니까. 아유, 한숨 자야지. 뭐야, 하룻밤 안 지나가? <laughs> 나는 무엇인가? 내가 왜 경찰을 하고 있지? 존나 사람 죽이고 싶다. 이런 생각들 하면서 누워있다가 <clears throat> 아유, 현실 자각타임 해주면서 다시 출근하러 가는. 와, 나 같으면 못해. 어? 집이 집이 아니네. 잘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 가자. 나는 경찰이 맞아. 경찰하러 가야 돼. 색다른 걸로. 아, 저기 너무 옛날 차긴 한데. <clears throat> 가보자.
Citizens report a holdup at Vinewood 24/7 Market. Units respond code 3.
아, 또 그새 또 마켓을 터네, 이 새끼는. 이거 털 게 없어가지고. 야, 근데 씨발 저기 존나 먼데 어떻게 이 시간 안에 가?
Oh, fucking fuck.
좆됐다.
Oh, man.
비켜봐.
Suspect last seen on foot.
튀었다, 튀었다.
Damn it.
야야야야, 일로와. 이 새끼 봐라. 이건 바퀴를 좀 부셔야.
와, 이걸 넌 진짜 안되겠다. 저 새끼는. 저 새끼는.
This ain't happening.
야, 누구야, 이 새끼야? 지가 알아서 멈췄네? 진작에 멈출 것이지, 이 새끼가.
Police, let's see some hands up!
아, 진작에 멈췄어야지. 좀 괘씸죄 좀 적용하겠습니다. 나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피스톨? 이 새끼가 차 키에다가 아파트 키에다가. 너 일로와. 야, 내 손 뭐야? 아니 일로와. 이거 근데 이거 1인 이거 내 차 옆에 태울 수 있나? 이 차 안 되지? 아, 야, 임시로 너 여기 들어가. 아, 아니야, 왜 풀어줘, 왜 풀어줘. 들어가고. 아니, 괘씸죄가 좀 적용돼가지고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아닌데. 여기구나. 내가 꺼내주기 힘들다. <laughs> 아, <laughs> 기차가 좀 빨리 오는구만. <clears throat> 이대로 가면 아무도 모르겠지.